보글보글 구수함의 끝판왕 콩비지찌개입니다. 대두 100g을 하루 저녁 불렸어요. 요즘은 블렌더의 성능이 좋아서 껍질째 갈아도 괜찮지만 불린 콩을 비벼서 3분의 1 정도만 껍질을 벗겨보세요. 더욱 부드럽게 먹을 수 있답니다. 이렇게 살짝 비벼도 잘 벗겨집니다. 물로 헹궈서 껍질을 흘려버리고 건져두세요. 블렌더에 붓고 물 1.5컵을 더해 곱게 갑니다. 물을 많이 넣으면 너무 묽게 되니 되직하게 갈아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돼지고기 삼겹살 150g은 0.5cm 두께로 써세요. 밑간을 해야 하는데요. 먼저 새우젓 한 큰술을 볼에 넣고 다진 마늘 한 큰술, 참기름 한 작은술, 후춧가루 4분의 1 작은술을 고루 섞어 썬 돼지고기를 양념합니다. 잘 익은 통배추김치는 송송 썰어둡니다. 150g이에요. 맛있게 잘 익은 김치 자체만으로도 맛있는 찌개가 될 것 같아요. 대파는 중간 부분으로 어슷어슷 썰어두시고요. 찌개 냄비에 양념한 돼지고기를 먼저 깔고요. 그 위에 썬 김치를 넣어 고루 섞어 자작하게 물 한 컵을 부은 후 끓입니다. 돼지고기가 푹 익고 김치가 잘 어우러지면 됩니다. 다시 뚜껑을 덮을게요. 끓을 동안 비지찌개에 곁들일 양념간장을 만듭니다. 집진간장 3큰술, 다진 파 2큰술, 다진 마늘 1큰술, 고춧가루 1큰술, 참기름 1작은술, 깨소금 1작은술을 섞으면 완성입니다. 간단하지요? 집진 간장이 없으면 일반 진간장을 쓰시면 됩니다. 돼지고기와 김치가 자작자작 맛있게 잘 끓고 있네요.
이제 콩비지를 넣습니다. 되직하게 갈렸으니 한 소끔 끓으면 썬 대파를 넣고 다시 한번 끓여 간 콩을 충분히 익힌 후 완성합니다. 이렇게 차려봤어요. 냄새가 아주 구수하니 정말 맛이 있겠어요. 양념간장으로 맛있게 비비니 식사 대용으로도 좋고 밥과 함께 비벼 먹어도 맛이 좋을 것 같지요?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냄새만큼이나 아주 구수하고 정말 맛이 있습니다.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